스픽스가 자동차 보험 상품 여러분들을 위해서 만들었습니다. 매년 1년에 한 번씩 자동차 보험 갱신해야 하지 않습니까? 가격 비싸다는 생각하지 않았습니까? 전국 최저 가격으로 제대로 된 혜택, 보장 받을 수 있는지 점검 필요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예 더 착한 보험과 함께 스픽스가 상품을 만들었습니다. 이선호 대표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대표님.
자, 우리가 자동차 보험을 이렇게 만들기까지 단순히 그냥 우리가 전화 상담을 해주는 것으로는 부족하다. 스픽스 애청자들을 위해서 혜택을 직접 주자라고 해서 이제 스픽스 애청자 전용 상품을 만들었는데 번호도 1644-1226으로 아예 정해놨습니다.
네, 전용 번호
이 상품의 자동차 보험 상품의 특징 어떤 겁니까?
일단은 자동차 보험도 매년 이제 갱신을 하시면서 기존에 가입됐던 보험사로 그대로 그냥 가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자동차 보험 또한 보험의 점검이 필요합니다. 왜냐면은 내가 지금 현재 가입한 회사가 제일 저렴한 회사인지 확인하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가 자동차 보험의 내용도 제대로 가입되는지도 중요하신데요. 그 이유를 단적으로 하나 설명드리면 과거에는 이 자동차 보험의 대물 보상이라서 보상 금액을 1, 2억만 가입해도 충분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요즘 같은 경우에는 아시다시피 외제차도 많고 사고가 났을 때 이제 건물과의 사고도 많기 때문에 사실은 요즘은 대물 금액을 5억 이상을 좀 추천드리거든요. 저희한테 연락을 주시면 이런 부분까지 꼼꼼하게 보장이 돼 있는지 다 체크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가 이제 여러분들께 권유드리는 것은 지금 현재 내가 가입하고 있는 자동차 보험이 똑같은 조건에서 가격이 몇만 원이라도 더 싸게 안내해 줄 곳은 1644-1226 자동차 보험, 운전자 보험, 스픽스 전용 상품 더 착한 보험과 함께하고 있다. 1644-1226 전화하셔서 내 자동차 보험에 대한 점검 제대로 한번 받아보십시오. 500명, 1000명 이렇게 가입하려고 새롭게 상품 만드는 것이 아니라 154만 구독자 중에서 정말로 애청해 주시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자동차 보험 하나라도 뭔가 이익을 좀 돌려드리자라는 관점에서 이 상품 만들었다는 거 말씀드리면서 1644-1226 바로 상담 가능하고 즉시 비교 견적해드리는 1644-1226 자신 있다 비교하라. 스픽스가 권유하는 자동차 보험입니다. 자신 있죠?
저희가 스픽스 애청자 전용 상품으로 만든 만큼 1644-1226로 전화 주셔서 자신 있게 준비했으니까 꼭 상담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1644-1226입니다. 여러분들의 응원, 격려 그리고 혜택 돌려드리겠습니다. 자신 있다 비교하라. 스픽스.